거상을 지금 현재 매일 재밌게 즐기고 계신 분들 많죠. 근데 사실 지금 현재 성장하는 과정을 겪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뭐 특히 많이 단톡방에서 언급을 하는 게 거자타임이 온다, 이런 얘기를 흔히 많이 합니다. 거자 타임의 기본 뜻은 아마 아실 거예요. 말 그대로 정말 그 성장을 하는 구간에 있어서 경험치를 쌓는 그 구간이 굉장히 이 delay가 많이 돼서 점점 이제 지겨움이 막 밀려오는 구간, 한마디로 노가다가 밀려오는 구간이 이제 대표적으로 몇 군데 있는데, 좀 알아보면은 정리해서 설명드리면 이런 겁니다. 처음에 광탄 치유사로 시작을 해요. 당연히 이거는 뭐 캐시 충전을 좀 하겠죠. 캐시 충전을 해가지고 광탄 치유사로 시작을 하는데, 문제는 자, 여기에서 이제 음양사하고 이제 같이 250레벨이나 또는 200레벨 이런 음양사로 같이 구매를 하겠죠. 자, 그래서 송어인을 잡습니다. 광탄 치유사로 송어인을 잡거나 얼음개를 잡거나, 보통 뭐 근데 사실 제가 알기로는 송어인은 보통 이제 원래는 포함시킬까요? 네, 포함시키죠. 자, 어쨌든 사냥을 합니다. 뭐 얼음개 사냥을 하든 뭘 하든 뭐 사냥을 하는데 등등 이제 몬스터 사냥하고 나서 다음 테크로 이제 두 번째로 하는 게 바로 이제 호선인형이죠. 호선인형. 그래서 호선인형을 이용해서 특히 송어인을 많이 잡아요. 네, 엄청나게 많이 잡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광탄치유사에서 호선인형까지 넘어가는 거는 사실 그렇게 오래 걸리지가 않는데요. 왜냐면은 이 본 캐릭터 레벨이 몇이 돼야 되냐면은 이제 광탄치유사를 시작을 해가지고 210레벨, 본 캐릭터 210레벨을 달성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송어인을 잡기 위한 호선인형을 구매를 하면, 그러면은 정확하게 이제 송어인 테크에서부터 다음 테크로 가는 구간이 이제 좀 delay가 좀 많이 걸리거든요. 여기에서 여기 넘어가는 거는 오래 안 걸려요, 실제로. 근데 어디가 오래 걸리냐면은 이 호선인형부터 해서 이제 신수 기린을 맞추기 위한 이때까지의 구간이 상당히 오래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뭐 정확히는 이제 사천왕을 가기 위한 4신수 중에 하나, 한 마리를 또 맞춰야 되죠. 그래서 신수를 사실상 두 개를 맞춰야 되는 이런 부담감이 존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에 따라서 마지막 최종 테크는 당연히 사천왕을 가는 게 목적이긴 하겠죠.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중간중간에, 즉 여기에서 여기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여기 이 호선 인형에서부터 신수를 맞추는 구간, 그 다음에 신수를 맞추고는 구간에서 또 다음 마지막 테크인 사철왕까지 거자 타임이 밀려온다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왜 거자 타임이 자꾸 밀려오는 거냐? 그만큼 delay가 많이 발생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저는 이런 생각 듭니다. 만약에 지금 이 거자 타임이 발생할 수 있는 구간을 조금이라도 예방할 수 있는 예방책이 하나 굳이 제시를 한다 그러면, 자, 예방책을 제시하겠습니다. 예방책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일단은 장수 세팅. 장수 세팅을 비교적 좀 잘 해놓으셔야 돼요. 지금 현재 보면은 최근에 전설장수 3마리가 등장을 했죠.
休息一下。
여기 보시면은 주몽, 초선, 맹획. 그 다음에 지금 테섭에서 지금 현재 등장해 있는 노부츠나까지 하면 4마리인데, 중요한 거는 뭐 초선이나 맹획이나 노부츠나나 보면은 다 격수입니다. 주몽을 제외하고요. 물론 얘도 이제 하긴 하는데 얘는 보통 반자사용으로 많이 쓰다 보니까 반자사나 패시브용으로 많이 쓰지, 완벽한 격수로는 부적합하죠. 그래서 맹획이나 노부츠나가 이제 앞으로 선 메타로 이제 뭐 등장을 하는, 선 메타를 타는 분들이 지금 이제 보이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 저는 반대입니다. 왜냐면은 이미 여기 이런 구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게 전설 장수가 생겼다 그래가지고 아마 이 테크를 깡그리 무시할 수는 없을 거예요. 분명히 이걸 이 테크대로 지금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중간에 잠깐 선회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신수기린을 바로 가기 전에 전설 장수를 맞출까? 라고 하는 분들도 있겠죠. 네. 그럼 이 경우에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주관적인 생각입니다만 저는 찬성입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신수를 가려고 했다가 이 전설장수의 매력에 끌려서 전설장수를 나는 격수로 한번 써보고 싶다. 괜찮아요. 네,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이걸 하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되는 게 이 장수 세팅인데, 중요한 거는 특히 여기 지금 이 전설 장수들은 각 국적을 다 돌아야 되죠. 그래서 사실은 원래 보통 이 장수들을 다 영입을 해서 그 필요한 장수들을 합쳐서 전설 장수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과정에서 이제 거상을 플레이하면서 자연적으로 쌓이는 게 뭐냐면요. 용병들에 대한 특징을 다 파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노하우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노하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메타대로 그냥 쭉 간 사람들 치고, 물론 이제 100% 다 그런다는 건 아닌데, 이 메타대로 갔을 때 특히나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이 뭐냐면은, 필요한 장수 세팅을 전혀 지식이 전무해서 모르는 유저분들이 많아요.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 테크까지 갈 건데, 중요한 건 이렇게 해서 쭉 가다가 이 성장 과정에서 필요한 장수가 뭐가 필요하지를 몰라요. 모르고 그냥 여기까지 가시는 분들이 실제로 계세요. 그러면 나중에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그러면은 이제 뭔가 특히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패시브예요. 패시브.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패시브. 패시브 스킬 장수를 반드시 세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보면은 뭐 맹, 그 다음에 김유신, 그 다음 뭐 류방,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예. 뭐 이제 후반에 또 이제 쓰는 게 뭐 나중에는 뭐 미실까지도 가고. 그래서 보통 필수 장수라고 알려진 것들을 세팅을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선 메타로 전설 장수를 맞추기 위해서 이러한 패시브 장수들이 어쨌든 무조건 들어가겠죠. 뭐 미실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만 나중에 나오겠죠. 그래서 이러한 메타를 타기 위해서 내가 준비를 한다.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자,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결론을 지으면, 좀 정리하면 좀 이렇습니다. 자, 광탄 치유사에서 1번은 이거예요. 1번. 자, 1번은 광탄 치유사에서 호선 인형을 타고, 그래서 신수를 타고, 그 다음에 사천왕을 가느냐, 네, 이런 메타를 가느냐, 이렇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메타는 내가 호선인형까지 가면서 신수로 바로 가지 않고 전설장수 테크를 타고 그 다음 그 전설장수를 격수를 통해서 내가 신수를 가고 사천왕을 가느냐, 이 두 가지는 좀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어차피 지금 기존에 있는 방식은 이 방식이 유일하게 지금 존재하는 방식이었는데, 최근에 거상 플레이 하시는 분들 보니까 메타가 전설장수를 이제 중간에 끼고 그 다음에 신수로 넘어가자 라고 하는 방식의 노하우가 지금 이제 생겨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항상 이 어쨌든 여기 전설장수의 역할은 뭐냐면은 패시브예요. 패시브. 결국엔 패시브예요. 그러면은 굳이 끼고 간다 그러면은 사실 여기서도 뭐가 필요하냐? 광탄 치유사 과정에서부터 이미 패시브 2차 장수를 맞춰야 되거든요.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 게 맞아요. 당연히 순서대로 하면. 근데 호선인형 다음에 전설장수를 보통 맞추는 게 이제 좀 후반대로 이동이 되고, 앞부분은 초반부터 패시브 2차를 세팅하는 과정으로 출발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저는 이 기존에 이어져 오던 이 1번 방식은 물론 나쁘지 않다고 생각은 듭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게 되면은 결국에는 나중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분명히 거자 타임이 올 가능성이 높다. 1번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지겨움이 밀려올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이 구간에서 이 구간으로 넘어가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근데 이 구간에서 이 신수까지로 가는 과정에 있어서 중간에 전설장수를 맞춘다는 얘기는 내가 전설장수에 필요한 각종 2차 장수나 뭐 무슨 메카닉 장수, 그 다음 각성 장수들을 세팅을 하는 얘기죠. 그러면 그 장수들에 대한 어떤 특성을 전반적으로 내가 좀 더 스킬을 뭐 어떤 걸 쓰고, 아, 이 장수는 이런 이러한 역할을 하는 장수구나 라고 하는 거를 알 수 있는 지식이 생겨나겠죠. 그렇게 되면 말 그대로 거상에 대한 지식이 더 이쪽이 더 폭이 넓어진다는 얘기죠. 보는 시야가. 얘는 실제로 이렇게 하신 분들 중에 물론 이제 또 게임 센스가 좋으신 분들은 금방 파악을 하시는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주변에 보니까 이렇게 가신 분들은 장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실제로 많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가신 분들은 장수에 대한 특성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2번을 더 선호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마음에 안 드시면 당연히 아, 난 죽어도 난 이걸로 하겠다 그러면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핵심은 이 거자타임 예방책 차원에서 이 고려해볼 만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필요한 전설장수를 맞추는 데 있어서 분명히 이 야수돌진이라는 스킬이 상당히 이미 강한 것으로 입증이 됐습니다.
天气可真好啊！
그 다음 노부츠나의 그 공격 스킬도 굉장히 강력한 걸로 이미 검증이 끝났고요. 테스트에서. 그래서 이제 본서브로 넘어오게 되면 많은 분들이 노부츠나를 분명히 맞추려고 하겠죠. 하지만 후반 메타를 즐기고 있는 어떤 그런 중수, 고수 유저분들 뿐만이 아니라 초반에 시작하는 이 광탄 치유사부터 시작하시는 유저분들께서 분명히 이 전설장수 테크를 욕심내고 계신 분들도 있겠죠. 네, 한번 잘 고려해 보셔서 신중히 고민을 하셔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 거상이라는 게임은 내가 판단해서 하는 게임이지 남이 이래라 저래라 한다 그래가지고 뭐 그거대로 꼭 따라가실 필요는 없죠. 하지만 먼저 앞서 경험을 한 유저들의 그 후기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말 그대로 잘 참고사항으로 봐야 된다는 얘기겠죠. 자, 오늘은 거상에 대한 뭐 주저리주저리 얘기를 했는데 전설장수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해봤습니다.